네, 안녕하세요. 빨간책입니다. 네, 오늘 엠로 상장일이죠. 플래티어 거래 2일차고요. 네, 엠로는 유통 가능 주식수가 290만 주, 53%, 네, 54% 정도 되죠. 네, 코넥스 이전 상장이고요. 네, 300만 주에 54% 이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고요. 확약 비율이 18%, 네, 미확약이 81% 정도. 네. 네, 지금 시각이 58분, 네, 59초, 네, 1분 정도 남았죠. 네, 엠로고요. 네, 뭐 상장 공모가가 22,600원이었는데 뭐 코넥스 가격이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크게 올라서 시작할 것 같진 않고요. 아직 뭐 조금 흘러내릴 수도 있고요. 조금 봐야 되고요. 네, 플래티어는 네, 상한가 매수 잔량이 42만 주 정도 네, 지금 잡혀 있고요. 네, 뭐 계속 줄어들죠. 아침에 한 400만 주 정도 갔었는데 조금씩 계속 줄어들고 있고, 네, 뭐 두 종목. 일단 저는 엠로는 한 주 있고요. 네, 플래티어는 5주가 있습니다. 플래티어는 오늘 좀 정리를 해야 되는 모습이죠. 네, 9시 네, 장이 시작됐고요. 네, 꽤 높은 가격에서 네, 거래가 되고 있죠. 네, 예상과 틀리게 바로 VI 걸렸죠. 네, 플래티어도 네, 정적 VI가 걸렸고요. 네, 엠로는 코넥스 이전 상장이라서 네, 시세를 그렇게 크게 시가에 주지 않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네, 많이 주죠. 네. 네, 일반 경쟁률이 250대 1이었죠. 네, 250대 1이었고, 네. 아직은 뭐 VI가 풀리진 않았는데, 네. 네, 엠로 거래가 재개됐고요. 네. 아, 이런 거 보면은 주식이 참, 네. 모든 나타나는 수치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네. 우리가 모르는, 네, 그런 게 있죠. 네, 이런 거 보면 주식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어제 밤에 지방에 갔다 오느라고 한 왕복 한 7, 8시간을, 7, 8시간 더 운전했죠. 한 10시간 가까이 운전한 것 같아요. 기분상으로. 네, 새벽에 들어왔는데 정신이 몽롱한데, 네, 이런 모습을 보니까는, 네, 이거 엠로를 <laughs> 한 주밖에 안 산 제가. 네, 플래티어는, 네, 뭐, 따상에는, 네, 실패를 했고요. 네, 일단은 뭐, 시가를 좀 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게 한 개 계좌에만 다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계좌가 좀 나눠져 있으니까, 네.
매도하는 중간에, 네, 다시 상한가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네. 엠로는, 네, 22,600원이죠. 공모가가. 네, 네, 38,900원. 네. <laughs> 치킨 가능하네. 치킨. 한 주 치킨. 네, 이거 받으신 분 대박 난 거네요, 사실이요. 네, 경쟁률도 낮았으니까 좀 많이 받을 수도 있었고, 플래티어, 엠로, 딥노이드, 한컴 라이프케어 이렇게 같이 받았죠. 네, 이거 엠로를 선택하신 분들은, 네, 대단하신 분들이네요. 진짜 안목이. 네. 네, 결과론적인 얘기지만, 네, 엠로를 공모 청약하신 분들은, 네, 상대적으로 조금 좋았죠. 배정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 네, 플래티어는 좀 흘러내리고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준이면은 좀 정리를 하는 편이죠, 사실. 네. 분차트를 보면은, 네, 37,000원까지 고점을 찍었다가 조금 흘러내리네요. 네. 네, 청약하신 분들, 엠로 청약하신 분들, 네, 축하드리고요. 네, 조금 고점을 찍었다가 눌림이 발생하죠. 네, 눌림이 더 발생해가지고 시가를 깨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매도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 눌림이 적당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간다 그러면은 지금 눌림이 조금 많아 보이죠. 네, 3분의 1보다 좀 많아 보이는 눌림인데 빠르게 양봉으로 만든다 그러면 올라갈 수도 있고요. 상장일 날 수급이랑 유동성에 따라 가지고, 네, 이렇게 가는 모습을 보면은, 네, 네, <laughs> 판단이 잘 안 쓰죠, 사실. 네, 공모주 청약을 뭘 기준으로 받아야 되는지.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어 5주 뭐 오늘 정도 정리를 할 거고요. 항상 뭐 이렇게 상한가가 풀리거나 그러면 항상 정리를 했으니까 뭐 계속 며칠 동안 들고 있지는 않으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네, 엠로는 플래티어는 다 정리를 할 거고요. 엠로도, 네, 뭐 이 수준에서, 네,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네. 뭐 회사 가치나 기업 가치보다는 공모 후 상장일 날은 유동성이나 수급, 뭐 여러 가지 기타 제반 사항, 네, 뭐 해외 주식이라든지 국내 주식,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공모주 분위기라든지, 네, 따라서 다 많이 틀려지는데, 엠로는, 네, 예상과 다르게, 네, 수익을 좀 많이 주는 편이죠. 이 정도면 많이 주는 거죠. 네, 코스닥 코넥스 이전 상장인데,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도 뭐 수익이 나셨으니까, 네, 축하드리고, <laughs> 네, 오후에 바이젠셀 경쟁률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